맞아.
이제 짐 다 들어왔어. 아,
택배가 저번 주인가 어젠가 온 건데 진짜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. 나 요즘에 왜 이렇게 택배가 잘못 오냐? 나 하- 살면서 한 번도 택배가 잘못 온 적이 없었거든. 근데 이번 달에 택배 잘못 온 게 세 개가, 세 개야.
엥? 진짜?
이게 목걸이인데 이걸 샀는데 아니 그러니까 디자인이 문제가 아니라 그냥 느끼하잖아.
사랑의 대박.
사물인 닌 닌 껴. 닌 닌. 귀엽다.
그거 생각난다. 우리, 우리 롯데월드 갔을 때.
귀엽노.
한국의료재단 종합검진센터 건강의.
어, 이런 거 뭐야? 언니 이런 거 예쁘지 않냐?
뭐냐 이거? 어디다 쓰는?
홀로그램 스티커래.
아, 나 홀로그램 진짜 좋아하는데.
진짜 예쁘다.
응. 되는데.
여기 써.
응.
그치?
나 요즘 이노스케도 좋아하는데.
옛날 샘이랑
응. 음. 음. 살까? 사면 되지.
살래.
응. 응.
한 거야 이거.
다 귀엽지 않아?
아.
누구야? 아, 똑같은 거 아니야? 짱한가?
헐 진짜? 바꿀래?
응.
진짜?
응.
헐 감사하다.
좋다. 좋다.
응. 그니까.
색깔 특이하지? 그, 아, 그,
응.
여기다 냈더라.
이거 하나 사야겠다. 너무 좋은 거잖아. 나이키.
에이.
망했다.
어, 완벽하다.
맞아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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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은 분위기.
좋아. 오히려 좋아.
진짜, 진짜.
우와.
나 뭐 뽑고 싶냐면은 여기 없네?
없어?
아니, 그러니까 여기 뒤에 안 그려져 있다고.
아, 그럼 없는 거 아니야?
아니, 있는 거야. 너무 안 못생겨. 어? 레온디?
진짜로? 레어야?
응. 얘는 소장 아까워.
나 먹을래. 레어다.
어, 또, 헐!
왜, 왜 좋은 거야?
대박.
유성대 대박.
나 지금 잘 뽑았어. 뭐, 레어 왜 이렇게 쉬워? 아, 나 저번에 레어 하나도 못 뽑았어.
레어만 있나 봐. 진짜?
왜 하나씩 다 나와? 어, 뭐야?
레어다, 레어다.
장난해?
아니, 원래 이런가 봐. 그때 언니가 이상했던 건가 봐.
아니거든? 와. 어, 뭐야?
어, 이거 다 레어잖아.
얘 진짜. 나 두 개만 더 살게.
아, 그래?
응. 느낌 좋은데?
세 개 더 샀어?
어, 원래 잘 나오는데 내가 저번에 망했던 건가?
아, 아니네.
아니네. 알아?
히나타다.
아, 어, 히나타. 근데 최애만 안 나오네, 진짜.
좋은데? 채 저거, 저거 하나 남은 거가 최애인 거지.
어, 아니고, 응, 아니고, 아니고.
어, 똑같은 거다.
어, 진짜네?
중복이네?
대박. 아, 나 자신 없어.
야.
아, 그러니까 자신 없다기보다는 하기 싫어. 어, 이거 왜 이렇게, 얘는 왜 이렇게 불이, 아, 이거 망토구나.
너 생각보다 멋있는데? 망토?
응, 얘 망토. 아, 이거 너무 멋있어.
음, 그만 볼래, 이제 이거.
응.
아까 찍은 거. 언니 게 이쁘긴 하다. 언니 건 엽서 같아, 그냥.
나는 재수했잖아.
<laughs> 언니 재수했지.
응, 응.
그게 솔직하네?
그러면은 아니야? 왜 이렇게 못해? 테이프가 훤히 보이는구만. 이걸 안 뜯고. 이거 이렇게 눈이, 눈이 침침, 눈이 침침.
아, 복미선 닮았어.
라이너 복미선 똑같이 생겼어.
복미선 닮았어. 어, 귀여워. 아, 귀여워.
대박이지 않냐, 진짜?
쩔어, 진짜 미친 것 같아.
야, 이거 진짜, 야, 야, 야! 야! 사랑일 거야, 운명일 거야.
어, 나 이거 잘할 수 있을까, 내가?
언니가 조언을 좀 해줘? 어, 어떡해. 아니, 어떡해. 내가 지금 이거를 클카를 여덟 개 깠잖아. 근데 여섯 개가 레어가 나와?
응.
원래 그런가? 원래 그런 민망.
저번엔 안 그랬다며.
응. 개빡쳐서 영상도 버렸는데.
와, 이거 예쁘다.
이잖아.
아, 이거 은근히 이게 예쁘다.
이츠키슈? 이츠키슈 예쁘지?
왜냐면은 엘사 같아.
응. 진짜. Let it go. 아우, 귀찮아. 아우, 귀찮아.
너무 예쁘다. 다 못 먹을 듯.
여기서 여기서 그걸로 그냥.
응.
뒤에 발 다쳐가지고 호그로.
뭐야? 어, 귀여워. 히. 헐, 대박. 헐, 개간지. 안 들어오네. 헐, 대박. 이.
아! 개멋있다. 헐. 뭐냐? 헐. 음. 어. 헐. 뭐야.
Hey, hey, what?
유메노사키.
유메, 유메노사키, 유메, 유메, 유메.
응, 유메. 응.
어, 근데 귀엽다. 잠시만, 저 지금 스레드 고장나가지고 정지 왔거든요?
네. 또? 어. 어, 왜 뭐가 문제일까?
이 친구 이름 뭐예요?
이 친구 치아키 친구.
치아키 몇 살이에요? 이 친구 상당히 제 이상한 거 부합하는데 그냥 잘생겼고 일단.
응.
근데 또 저간이야. 작정하고 만들었구만 캐릭터를.
음.
아, 이거 약간 걱정했어? 이거 약간 이런 느낌 같아.
음, 어, 괜찮아.
괜찮아 괜찮아. 약간 울먹이고 있는 여자 앞에 다가가면서.
음. 그치, 그치. 음. 이렇게 다친다는 건 뭐다? 체육 시간에 엄청 운동을 잘한다는 뜻이지.
맞아. 얘 이름 뭐라고요?
얘 미도리야.
어, 너무 귀엽다 진짜. 그러니까 이거 뭐지? 몸에 안 좋은 음식이라던가 배달 음식 같은 거는 보통 이 집에 올 때마다 먹는단 말이야?
맞아.
근데 그러지 않고선 솔직히 먹, 먹기 힘들지 않나? 밖에 나가서 먹는 것도 아니고 요즘 같은 시국에.
음.
오케이, 알았어. 해보자.
가자. 가보자.
딱 까능이지.
응.
우리 쓰레기통 하나 가져놔야 할까? 재밌어, 재밌어?
음, 재밌어.
재밌어? <laughs> 되게 웃기네. 아, 우리 딸이 즐거우면 엄마는 됐어.
엄마 머리 어떻게 돼도 상관없어?
엄마 상관없어. 우리 딸이 즐거우면 돼. 딸이 해주는 건데 뭐.
오 분만?
너무, 너무
오 분, 오 분 하고, 아, 오 분 하고. 아, 너 구렛나루 진짜 되게 웃기네. 언니 우는 거 아니지? 아. 울지 마. 울지 말라고 했어. 인 거지?
어, 첫 번째, 긴 가운을 입고 한다.
첫 번째, 긴 가운을 입고 한다.
네, 긴 가운을 입고 한다. 그리고 두 번째, 구렛나루에는 두피까지 바짝 바른다.
에휴.
응.
지, 그, 자꾸 그렇게.
이건 이제 네 거야?
아니, 아니. 아니야. 나 쉽게 마음을 주지 않는다고.
음. 에버랜드 같아. 헐. 사랑해. 어, 사랑해. 카푸치노야?
เตรียมอาหารพิเศษสำหรับอัจฉริยะคนใหม่ไปจ้ะ กับพระพุทธศาสนาเหรอวะ สวัสดีค่ะนักเรียนทุกคน แล้วก็มาส่งสิจ๊ะ เออคือ เห็นเพื่อนบอกสวย ครูชักอยากเห็นแล้วสิ มาเร็ว